오늘 운동은 스쿼트와 오버헤드 프레스 그리고 풀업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몸통이 잘, 어, 안 잡히는 느낌이 났습니다. 저도 이렇게 기복이 있는데, 어, 우리가 지향해야 될 건 이 기복을 줄이려고 하는 겁니다. 어, 누구나 다 이렇게 기복이 있습니다. 어떨 때는 몸통이 잘 잡히고 어떨 때는 몸통이 잘 안 잡히고 어떨 때는 midfoot이 흐르고 어떨 때는 midfoot이 덜 흐르고, 어, 이럴 때일수록, 음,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그 기복을 줄이는 거고, 그리고, 어, 이렇게 좀 복잡할 때, 생각이 많아질 때일수록 더 기본에 충실을 해서 더 간단하게 큐를 줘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오늘은, 어, 약간 발바닥 전체로 그냥 지면을 누르고, 어, 그냥 코어만, 어, 배만 더 신경을 썼습니다. 그렇게 하니까 백칠십으로 한 마지막 세트에서 조금은 느낌이 괜찮아져서, 어, 백팔십으로 무게를 올려서, 어, 훈련을 이어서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이렇게, 어, 생각이 많아지고 자세가 잘 안 잡힐 때일수록 또 그냥 기본에 간단한 큐를 스스로 줘야 됩니다. 내가 너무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, 예를 들어서 스쿼트로 따지자면 뭐 무릎은 어떻게 하고 엉덩이는 어떻게 하고 앉을 때는 어떻게 앉아야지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, 어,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인 경우에는 자세가 굉장히, 어, 안 좋게 되고 무게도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게 됩니다. 그럴 때일수록 간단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오버헤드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, 어, 이 새벽에 안 하고 그냥 낮에 운동한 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오늘 그래서 그런지, 어, 컨디션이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슬리퍼 신고 훈련을 진행했는데, 어, 전체적으로 잘 밀리는 느낌이 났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슬리퍼를 신고 훈련하는 건, 어, 추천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이 오버헤드 프레스도 midfoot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제가 많은 분들을 봐드리는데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 중심이 흔들려서, 음, 바패스도 굉장히 안 좋아지고 훨씬 더 무겁게 들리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꼭, 어, 데드리프트 할 때 신는 신발이라든가 이런 단단한 평평한 신발을 신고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. 밀 때는 오버헤드 프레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밀어야 됩니다. 제가, 어, 하는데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가슴이 덜 열리는 것인데, 이때 가슴을 조금 더 열어줄 수 있는 팁은, 어, 엉덩이를 약간 앞으로 밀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똑바로 선 자세에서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밀면서 가슴을 더 열려고 하면은 허리가 살짝 더 꺾이기는 하는데 가슴이 더 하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이때 또 하나, 하나 하는 실수가 턱을 당겨주는 실수인데, 턱을 당기게 되면은, 어, 이 가슴이 닫히게 됩니다. 그래서 시선은 정면인데 턱은 가볍게 들린 상태가 저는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때 또 밀 때는, 어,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midfoot과 그리고 머리 위로 그냥 수직으로 밀어야지 이 생각만 하면 됩니다. 만약 바 밑에 내가 안 들어가고, 어, 누워서 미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몸을 앞으로 밀어주면서, 어, 바 밑에 내 몸이 들어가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조금 더 좋은 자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지난번에, 어, 올렸던 내추럴 훈련자가 추구해야 할 방향이라는 영상에 댓글을, 댓글이 달린 것 중에, 어, 제가 생각나는 게 있는데, 그 자주 하는 게 좋다와 관련해서 지금 이 분할로 주 사 회 훈련을 하고 있는데 주 육 회 훈련하면 더 좋은 건가요? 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. 어, 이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훈련을 할 때 똑같이 이만한 운동 강도를 뽑아야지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약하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훈련입니다. 항상 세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어, 만약에 주에 사 회 훈련하던 분이 그 주에 사 회 훈련할 때인 운동 강도를 갖고 주 육 회를 한다면 몸에, 어, 피로감이 많이 올라가고 훈련을 제대로 수행하기 힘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주 육 회로 훈련을 바꾼다고 한다면은 운동 강도를 조절해야 됩니다. 어, 그냥 세트 수라던가 무게를 변형을 해야, 해서 접근하시길 추천을 하고, 저는 기본적으로 훈련은 자주 할수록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자세가 우리가 이 에스알에이 커브, 그러니까 자극을 주고 회복하고 다시 초과 회복하는, 어, 이런 커브가 그 근육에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기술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쿼트 자세도 우리가 안 하게 되면은, 어, 좋아지지 않고 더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주에 한 번만 하는 프로그램들을 그래서 안 좋아합니다. 기술적으로 자세가 좋아지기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한 무게로 한번 건드려주고 이런 프로그램을, 그러니까 이런 프로그램을 스스로 짜서 하는 것도 굉장히 장기적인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지금 제 자세에 대한 고민으로, 음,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데, 자세에 따라서 무게가 느껴지는 게 진짜 천차만별이고, 또 깨달음을 얻게 되면 갑자기 중량이 확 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아마, 어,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을 하, 하겠지만 심지어, 어, 실제로도 어떤 종류의 운동 같은 경우는 잘하고 계실 겁니다. 하지만 분명 모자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어느 정도 빈도를 자주 가져가서 자세 연습을 많이 하시는 걸 정말 추천을 합니다. 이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중구난방 이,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어, 다음에는 또 다른, 어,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